안녕하세요. 골프 읽어주는 남자 골팝입니다. 골팝티비 유월 첫째 주 골프 뉴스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지난주 전세계 골프 뉴스의 화두는 만 오십 세 나이에 메이저 대회를 제패한 미국의 필 미켈슨 선수 이야기였습니다. 코로나 이후 유독 노장들의 활약상이 무엇보다 돋보이는 듯 합니다. 유럽 투어에서도 영국의 사십팔 세 리처드 브랜드 선수가 프로 데뷔 이십오 년 만에 꿈에 그리던 첫 우승의 트로피를 들어 올렸고, 여자 골프의 전설 애니카 소렌스탐은 십삼 년 만에 지난 게임브리지 엘피지에이에 출전하기도 했습니다. 골프는 나이나 체급에 상관없이 누구나 도전할 수 있는 정말 훌륭한 힐링 스포츠가 맞지 말입니다. 아직도 늦었다고 골프 포기하시는 분 계신가요? 골프 지금 바로 시작하십시오. 오늘 첫 소식입니다. 지난해 십이월부터 무려 반년 동안 열었다 닫았다 롤러코스터를 탔던 캐나다 온타리오 골프장의 셧다운 조치가 해제되었습니다. 그러나 아직도 실내 연습장은 클로징 된 상태입니다. 이번 해제된 골프장 reopen에는 국민들의 청원이 삼십만을 훌쩍 넘었고 캐나다와 북미 골프협회, 미국의 골프 재단 등 수많은 스포츠 단체들의 서면 청원도 있었습니다. 골퍼들에겐 정말 반가운 소식이지만 아직은 골프장 가실 때 카풀 하지 마시고 가능하면 일 인용 풀카트 사용하고 라운드 후에는 식골 식사도 당분간은 뒤로 미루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십일 세 필 미켈슨 선수가 피지에이 투어 시즌 두 번째 메이저 대회 피지에이 챔피언십에서 우승했습니다. 프로골프에서는 이미 시니어인 그는 허리는 굵어지고 샷은 작아졌지만 사 일 동안 경기 내내 아들뻘인 선수들과 전혀 밀리지 않는 거침없는 경기로 우승을 만들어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 유월생으로 만 오십 세 십일 개월인 미켈슨은 이번 우승으로 메이저 대회 최고령 우승 기록을 새로 썼고 피지에이 투어 통상 사십오 승째를 올렸습니다. 오는 칠월 열리는 디오픈 골프대회를 주최하는 알엔에이는 칠십오 퍼센트에 이르는 갤러리들을 입장시키기를 희망한다고 밝혔습니다. 알엔에이 씨이오 마틴 슬럼버스는 예전처럼 커다란 관람석을 설치할 예정이며 가능하면 많은 관중들이 들어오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디오픈은 지난해 코로나 팬데믹으로 열리지 않았고 올 시즌은 칠월 십오일부터 사 일 동안 영국의 로얄 세인트 조지 골프코스에서 열리게 됩니다. 오는 구월 열리는 라이더컵 미국 대표팀 단장인 스티브 스트리커는 지난주 가능하다면 타이거 우즈를 부단장으로 선임하고 싶다고 발표했습니다. 스트리커 단장은 지난주 피지에이 챔피언십 기자회견에서 우즈와 영상통화를 했고 몸 상태는 다소 호전된 것처럼 보이지만 대회까지 얼마나 회복할지는 모르겠다고 소개했습니다. 미국과 유럽의 남자 골프 대항전인 라이더컵은 오는 구월 이십사일부터 열리게 됩니다. 미국 여자 프로골프 엘피지에이 이사회는 지난 이십오일 만장일치로 몰리 마르쿠스 사마안을 차기 커미셔너로 선출했습니다.
프린스턴대 포드 패밀리 스포츠 단장을 맡고 있는 마르쿠스 사미아는 전 커미셔너 마이크 완의 후임으로 천구백오십 년 엘피지에이 설립 이래 아홉 번째 커미셔너가 됩니다. 엘피지에이는 마르쿠스 사미아는 앞으로 커미셔너 역할을 수행하기 위해서 엘피지에이 이사회와 대학교 측과 긴밀하게 준비하고 이를 진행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오는 삼 일 열리는 엘피지에이 투어 시즌 두 번째 메이저 대회인 유에스 여자 오픈에는 이백구십 야드의 드라이브 샷을 때리는 최연소 골프 천재 소녀가 출전합니다. 올해 열네 살이 된 미국의 클로이 코벨리스키는 첫 돌이 막 지나서 걸음마를 뗄 때부터 퍼터와 웨지를 가지고 놀았고 유에스 키즈 챔피언십과 주니어 월드 챔피언십에서 우승하고 일반 미니투어에서는 수차례 톱 오에 들기도 했습니다. 그녀는 보통 이백팔십 야드에서 이백구십 야드의 장타를 때려내며 이미 골프계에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성전환 수술을 받은 골프 선수가 미국의 여자 미니투어 대회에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골프위크는 헤일 데이비슨이라는 선수의 지난주 플로리다 프로비던스 골프클럽에서 열린 미니투어 우승 소식을 전했습니다. 팔 세의 헤일리는 이천십오 년 구월부터 호르몬 치료를 받기 시작했고 올해 여섯 시간에 걸쳐서 성전환 수술을 받은 선수였습니다. 이미 미국 골프협회로부터 여자 대회 출전 허락을 통보받았고 엘피지에이 투어는 헤일리가 대회에서 출전할 수 있는지 검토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대한민국의 골프장들이 코로나 특수로 골프 수요가 늘어나자 황제 요금을 받으면서 그린피는 천정부지로 뛰고 배짱 영업이 도를 넘고 있다고 합니다. 한동안 대중골프화를 외치면서 노캐디를 주장했던 몇몇 골프장들도 안전사고를 이유로 다시 캐디제로 돌아갔고 캐디표와 카트표는 슬금슬금 올라서 주말 골퍼들은 부킹 전쟁과 함께 월 일 회 라운드도 정말 힘들 정도라고 합니다. 대한민국의 골프 대중화 이젠 점점 멀어지는 것 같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주 피지에이 투어는 오는 삼 일 메모리얼 토너먼트가 오하이오 무어필드 코스에서 열리게 됩니다. 그리고 십칠 일부터는 세 번째 메이저 대회 유에스 오픈이 캘리포니아 샌디에고에서 개최됩니다. 엘피지에이 투어는 오는 삼 일 제칠십육 회 위민스 유에스 오픈이 샌프란시스코 더 올림픽 클럽에서 열립니다. 지난해에는 한국의 루키 김아림 선수가 우승을 차지하면서 돌풍을 일으키기도 했습니다. 이젠 본격적인 여름 시즌의 시작입니다. 그러나 아직은 아침 저녁 기온차가 심하기 때문에 항상 건강 조심하시고요. 멋진 골프 세상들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오늘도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골프 읽어주는 남자 골팝이었습니다.